넷, 셋, 둘, 하나.
네 영혼을 찢어 발겨주마.
법사.
기꺼이 네 죄악을
레이저.
둘.
짜내주마.
내가 뒤로, 내가 뒤로, 내가 뒤로. 조도 앞으로. 뒤로 뒤로.
바닥. <clears throat> 바닥.
파괴가 군림한다.
예딜.
생일자 봐줘. 나 힐 못해.
셋, 둘, 하나.
도발. 씹을 준비. 주반이야. 신경 꺼.
바닥 와요. 3, 2, 1.
짤.
바닥.
파괴가 군림한다.
바닥 한 명씩.
바닥. 다음 5짤.
레이저.
그냥 아픈 타이밍.
너희 운명은 이어졌다.
10. 클릭.
탱 좀 아파. 도발했고.
수.
파괴가 군림한다.
바닥.
내 뒤에. 앞에 봐줘.
바닥.
앞에, 앞에, 앞에 한 명 더. 나 자극.
탱 아픈 타이밍.
내가 탱일만 볼게 이거.
셋, 둘, 하나.
파괴가 군림한다.
바닥.
위에 같이 봐줘야 되지.
들어와요.
들어가고. 이러면 좀 안 된다.
생일, 생일, 생일.
대지가 조각나리.
뒤에 바닥.
바닥, 바닥 커버. 짤, 2짤.
너희 운명은 이어졌다.
3짤, 3, 4짤.
앞으로 가, 앞으로. 굿.
죄악이 네 심장을 삼키리라.
앞에.
바닥.
바닥 커버.
무적기. 나이스.
탱이. 탱이.
이거 좀만 죽이면 뭐 뺄 거야. 생일.
좀만 더 밀어. 좀만 더.
밀리 자리 좀 까다로운데 잘 써. 괜찮아. 생일.
아우.
맞고 이동이야.
셋, 둘, 하나.
생일.
이동.
잠탱 힐 계속 줘야 돼. 계속 줘야 돼. 이동하면서.
도발했다 그냥. 아씨.
네 죄악의 고통은 영원하리니.
레이저 보세요.
레이저 위치 좋아.
이중이 아닐 건데.
당신이 대상입니다.
탱해.
살아와야 돼.
생서 먹어. 특수 생서.
또 살아와야 돼.
미련은 내 것이.
부활.
특수 부활. 뒤에 부활.
부활하면 돼.
타잉 됐다.
특이 필요 없어.
이격하거나 도망가세요. 튀어튀어튀어.
들어오고.
인내 한 번 주고. 흡선 올라갔고. 특수 지휘 준비.
대지가 조각나리라.
바닥 커버야. 바닥 커버야.
준비려나.
짤, 다음 2짤.
지금
다 같이 죽어라.
레이저 보세요.
지휘 올라갔고 맞아.
4짤, 짤 지원이야. 탱커 아픈 타이밍 오고. 도발했고.
다음 거 요수. 이거 정리되면 조금만 뒤로 빼줘.
대지가 조각나리라.
바닥.
아직 한 번만 커버하면 돼.
생일.
레이저.
공혜리 힐, 공혜리 힐.
동료들을 파멸시키리라.
잠땡이 나가.
레이저 화이팅.
셋, 둘,
설계맨 생석 특수 생석.
쓰레기 배신자 녀석.
하나.
하, 이 나가기만 하면 돌아오지 못하네.
살려요. 괜찮아.
부활이 15초 되거든?
씹어. 자리 잡아요.
아직 약병 강화 아니고. 생일.
내가 이거 탱할게. 아, 이거 밀리 피해. 그냥 밀리가 피하면 돼, 이거.
만화에 깔아줄게. 만화에 깔아줄게.
대지가 조각나리라.
짤, 바닥 커버. 바닥 커버.
튕긴다 이제.
네임드 도발한다.
아 다음 거부터 튕긴다.
네 죄악은 구원받지
레이저.
레이저 확인해. 본진
못하리라.
밀리 본진 하나, 밀리 본진 하나 있어요.
바로 옆에. 본진 바로 옆에 하나 있어. 빼야 될 듯.
바로 옆에 거 봐야 돼.
강화는 아니어서 괜찮아.
탱 기술 다음에 뺄게. 살아와야 돼. 제발 살아와야 돼. 쫄 도발했고.
생일. 아우씨, 다시 한 번.
재앙을 맛봐라.
튕긴다. 리바운드 봐야 돼.
바닥, 바닥.
리바운드.
자, 다 씹을 준비해. 모든 거 다 씹을
셋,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준비해.
둘, 하나.
더.
다 씹어, 다 씹어, 다 씹어, 다 씹어, 다 씹어.
씹어야 되고, 씹어야 되고.
마주 지금 주세요.
안 나왔나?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내가 밀어. 좀 더 빼자, 이거.
다시.
잠땡 힐 잘 줘. 죽이지 마. 물약 풀 돌았어. 확인해.
흡선 2개 다 줘. 흡선 2개 다 줘. 다음 주 무시야.
도발했어.
네 죄악 구원받지 못하리라.
다음 주 그냥 가까이만 뽑아줘.
레이저는 보시고.
씹을 수 있는 사람은 씹고. 레이저 대상자.
레이저 해야 돼. 특임 해야 돼. 살아와야 된다.
멀리 가줘.
실패하면 망해.
거기서! 오케이, 클리어. 아, 씨.
자, 쫄만 보면 돼.
재앙을
바닥 커버.
쫄 가까이 뽑는다. 바닥 커버.
마지막 바닥 커버.
다
마지막 바닥 커버.
둘,
뛰어나가도 바닥 커버. 잠땡이 나가.
인생이 다 쓰고 방벽 탱자리 주고.
씹고.
방벽 탱자리 주고.
이격하거나 도망가세요.
자, 쫄 가까이만 뽑고 그거 하면 돼.
튀어튀어튀어.
좌측 줘. 좌측 다 터져 좌측.
탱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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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일.
다 터져 좌측.
네임드 밀어. 탱은 붙어줄 거야.
짤만 보면 네임드만 밀면서 짤만 보면 돼. 짤만. 짤만 봐.
씨발, 나 죽었다.
괜찮아 괜찮아. 탱 죽어도 괜찮아.
어휴,
좋아.
와.
씨발, 이걸 이렇게 쉽게 할 수 있으면서 왜?
야, 근데 존나 마지막에 다시 핀 건 존나 진짜 어이가 없네.
씨발.